HLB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HLB 이제 곧 급등할 거라 그랬습니다. 대신에 삼각수렴의 이런 꼭지점에서는 주가가 한번 밀렸다가 올라가는 국자의 형태를 만들 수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HLB가 과거에 차트가 어마어마하게 올랐다가 떨어진 전적이 있다는 겁니다. 언제죠? 바로 작년부터 시작된 상승이 이번 5월 달을 기점으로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떨어진 사건이 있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세력이 이때 운전했던 세력이 지금 운전하고 있다는 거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자, 제가 23년도 8월 달에 구독자가 10명도 없을 때 HLB를 3만원대에 매수하시라 그랬어요. 그런 다음에 훗날에 HLB 5월 달에 여기 화살표 지표가 떠서 세력이 매도한다면서 세력이 매도 신호에 동그라미가 쳐져 있죠. 오늘 프로그램 매도, 외국인 매도, 주가 떨어질 거라고 예언을 하면서 방송을 종료를 합니다. 그랬던 사람이 제가 11월 13일 날 매집하라고 예언을 합니다. 이때 6만원이었어요. 지금 얼마예요? 지금 7만원대인데, 그러면 저 말대로라면 매수, 매도, 매수하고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서 매수하고 판 자리도 있는데 영상을 다 보여드릴 순 없죠. 그렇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집중하라는 거는 이겁니다. 세력이 매도한다는 신호를 우리가 귀를 기울이면 49, 89, 49, 89, 49, 89, 49, 89, 4 모으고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지금 세력이 매수하고 있다라는 세력의 신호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주가가 올라가면은 여기서 매수한 세력이 훗날에 매도할 겁니다. 그날에 어떤 표시가 뜨겠어요? 파란색 화살표 표시가 뜰 거고, 이 화살표 지표가 뜨면은 저는 항상 매도하시라고 방송을 해왔습니다. 매도하자는 방송을 하기 위해서 지금은 가지고 가야 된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를 거거든요. HLB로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은 어마어마한 돈을 벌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들도 HLB로 어마어마한 돈을 벌길 바랍니다. 오늘 매수해가지고 처음 방송 보러 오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거래대금이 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HLB 방송 만약에 제 방송 보는 게 처음이라면 반갑습니다. 세력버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곳을 연구를 해서 이런 것들을 공유를 해드립니다. 타점 신호 때는 문자도 무료로 챙겨드리는데 여러분들도 구독자가 되시면은 타점들이 나갈 겁니다. 왜냐하면 HLB를 저도 사고 팔고 있는데 제가 사고 파는 자리들은 여러분들한테, 구독자분들한테 타점을 그냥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문자는 무료고 영상 보러 오시면 저는 광고 수입이 들어오기 때문에 구독자가 많아질수록 광고 수입이 커져요. 그러면 광고를 봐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는 이런 혜택 정도는 드릴 수 있죠. 문자 하나 보내는데 얼마나 걸린다고. 그래서 구독자라고 제 휴대폰에 여러분들 번호가 저장돼 있으면 단체 문자가 나갑니다. 여러분들 제 번호는 여기 적혀 있는데 여러분들이 구독이라고 문자를 먼저 보내두셔야 여러분들 휴대폰 번호가 생겨서 구독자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어떤 식으로 타점을 드리는지 예시 한번 보여드리고 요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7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50명, 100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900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10만을 넘어서 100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010-4451-5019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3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11월 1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67,000원대 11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3월 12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73,000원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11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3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4월 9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83,000원대에 방송을 하죠. 4월 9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4월 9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7월 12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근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010-4451-5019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제 요점은 그겁니다. 21선과 61선이 모여있을 때 돌파 캔들이 나오면 급등이 나온다는 거 아실 거예요. 왜냐하면 21선을 여기서 돌파할 때 급등이 나왔죠. 그쵸? 과거에 여기서 이평 21선 돌파할 때 급등 나왔죠. 그쵸? 여기 61선 돌파할 때 급등 나왔죠. 그쵸? 여기 21선 돌파할 때 급등 나왔죠. 그쵸? 이번엔 21선, 61선 모두 다 돌파하기 때문에 과거보다 좀 큰 상승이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는데 저항대가 있습니다. 어느 저항선에서 화살표 지표가 뜰지 모르겠지만 중간중간 저항이 생겨서 밀릴 수는 있습니다. 근데 세력이 매도했다는 표시가 없으면, 자, 여기서 저항대는 있었지만 돌파를 했죠. 세력이 매도한다는 표시가 없죠. 이럴 때는 홀딩을, 세력이 매도한다는 표시가 뜨면 매도를 하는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주가 급등을 기원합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